넌 누구냐?
짐 모리아티라고 해. 반가워요.
자문 범죄자.
우리가 했던 게임, 난 그거 재밌더라.
사람들이 죽었어.
자동소총 L9A1인가? 이미 누군가가 소총을 겨누고 있어.
내가 널 막을 거야.
못할걸? 넌 여기서 죽어. 전화 좀 받아도 될까?
그래, 뭐 아직 안 죽었잖아.
여보세요?
셜록 홈즈.
셜록 홈즈.
잘 지냈나? 이쪽은 내 친구 존 왓슨이야.
친구?
동료입니다.
그렇겠지. 자리에 앉게. 뭐라도 마시겠나? 커피? 쌍화차?
괜찮네. 잘 나가나 보네. 해외에도 많이 나가고 말이야. 이번 달에만 2번 나갔군.
어떻게 알았나? 아, 또 그걸 하는 것인가. 우린 같이 대학을 다녔거든요. 모두를 짜증나게 했죠. 이 괴물놈은 아침에 사람을 보곤 그 전날 밤에 뭘 했는지 안 했는지 알아봅니다.
네, 저도 봤습니다.
그냥 관찰했을 뿐이야.
그래, 어떻게 알았나? 설마 내 넥타이에 맨하탄에서만 살 수 있는 특별한 케첩 얼룩이 묻어있는 건 아니겠지? 아니면 내 구두에 묻은 겨자 소스인가?
밖에 있는 자네 비서가 얘기해 주더라고. 그래서 알았지.
오케이, 일 이야기를 하지. 지난밤 누군가 침입해서 60초 사이에 이상한 메시지를 남기고 갔네. 그리고 그 방 주인이 오늘 아침 행방불명이지.
이 사무실로 들어올 수 있는 경로는 몇 개나 되지.
그게 가장 흥미로운 부분인데 이 빨간 부분이 문이고 모두 잠겨 있었지. 저긴 박인규 부사장님 사무실이고 그분이 오늘 행방불명되셨지. 이 사건을 해결해주게.
다른 이상한 부분은?
최근 우리 하나은행에서 만든 스마트폰 앱인 엔월렛이네. 충전형 전자지갑으로 이것 하나로 이체 결제 모두 가능하지. 꽤 편리하네. 박인규 부사장이 참여한 걸작이지. 그런데 어젯밤 저 메시지가 새겨진 같은 시각에 내 엔월렛으로 거액의 돈이 들어왔네. 그 송금자 이름은 짐 모리아티.